자, 오늘 간만에 또 아주 멋진 또 상태까지 아주 훌륭한 그런 맥스크루즈.
맞아요.
이게 산타페보다는 이게 뒤에가 조금 더 크죠. 트렁크 공간이 맥스크루즈가 좀 더 커요. 그래서 SUV라도 조금 이 넉넉한 SUV를 원하시는 고객님께는 충분히 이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음.
오늘 주인공은요?
예, 오늘의 주인공은 2014 맥스크루즈 2.2 익스클루시브 13년 3월 최종 등록된 차량입니다.
예. 예. 3월, 2013년 3월 최초 등록.
<laughs> 네.
맥스크루즈 2.2 익스클루시브 14년형이란 얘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색상은 ocean view 색상이고요.
Ocean View.
예.
아, 저도 ocean view 좋아합니다.
색상이 아주 오묘하면서 예뻐요.
네. 색깔 좋죠.
네.
이게 밤에 보면 언뜻 보면 블랙으로도 보인다.
네.
왜 어두운 게 컬러잖아요.
맞아요.
낮에는 이제 약간 푸르스름한 이런 게 있는데 저녁에는 아마 이게 언뜻 보면 약간 블랙으로 보일 수도 있어.
네.
이런 차들이.
음. 그리고 주행거리는 18만 3천 킬로 주행되었고 사고 유무는 무사고 무빵입니다.
네. 사고 없습니다.
네.
교환된 거 없고요.
네.
그리고 어디 고객님께서 이걸 운영을 하셨죠?
그리고 우리 대구 쪽에 사시는, 네.
대구 맞습니다. 제 외가가 또 대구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대구 사시는 고객님께서 근데 관리를 정말 잘해주셨어.
<laughs>
저 이제 당연히 그 통화도 하고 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대화를 딱 나눠 보면 어떤 제가 이제 많은 이 분들과 물론 뭐 문자 상담도 하지만 전화 상담도 많이 제가 드리잖아요.
네.
이렇게 하면 스타일을 대충 알아. 대화를 나누다 보면 아, 이 차의 어떤 관리에 어떤 진심이신 것 같아.
어땠어요? 어허.
그러니까 교환하고 이게 우리 이 차 모든 차는 미션이 다 있잖아요.
<laughs> 네, 있죠.
미션도 8만 킬로 대 새 걸로 교환을 받으셨대.
음.
현대 서비스 가가지고 아시는 분 있으신지는 모르겠는데 서비스로 교환을 조금 우기셨는 것 같아.
오. 네. 어허. <laughs>
우기셔서 교환도 받으시고, 그리고 뭐 조인트 같은 것도 요것도 다 이렇게 바꿔 놓으셨고,
네. 네. 어.
또 뭐 엔진 오일 관리라든지 이런 뭐 기본적인 관리 이런 것들도 말씀을 주시잖아요.
네.
들어보면 대충은 나와요. 관리를 되게 잘 하셨다. 근데 이걸 또 타보면은 그게 느껴져.
네.
컨디션이 좋은 차들은 총무님도 그 성능 봐도 한번 타보셨죠?
그쵸? 제가 갔다 왔죠?
그죠? 어땠어요, 느낌?
아주 느낌 굉장히 괜찮았어요.
되게 부드러워.
네.
이 디젤 차잖아요.
네.
근데 이게 진짜 이 관리가 잘 된 디젤 차들은 타보면 소음부터가 그래 맞아.
진짜 주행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그것도 있고 소음부터가 달라.
네. 음.
나가는 느낌도 뭔가 다릅니다. 이게 오묘한 그런 게 있어요. 자, 옵션을 한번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옵션도 뭐 제법 많이 갖추고 있습니다.
네. 음.
버튼 시동이죠.
네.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 여기 정품 내비입니다. 블루링크까지 같이 돼요.
아, 그러네요.
그래서 하이패스 블루링크 스마트폰으로 미리 시동 걸어놓고 할 수 있겠죠.
네.
블루링크 가능하고요. 그리고 후방캠 들어가 있고
네.
열선 시트를 비롯해서 통풍 시트까지, 조수석도 당연히 열선 통풍 다 되고, 요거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다 갖추고 있고, 핸들 열선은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
통풍도 되네요. 네. 톨드. 전자 파킹.
누르면은 핸들이 또 손따가 되겠죠.
네.
요거는 뭘까요?
그거 전자 그거 네, 메모리.
메모리, 메모리 시트.
네.
메모리가 들어가니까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후석, 블랙박스 됐어요.
블랙박스는 되던가요? 어.
블랙박스 됩니다. 되고, 후석 히팅 시트도 되고, 그리고 요 창문에 요 뭐예요?
오.
숫자 지금 요 60 가리키는 거 이거 뭐예요?
그거요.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
HUD, head-up, HUD라고도 하고 HUD라고도 하고, 그죠?
아, 네. 헤드 브레이스. 예. 예.
H, 요거는 이제 순정 아니고 사제예요. 이 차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자체가 없어.
음. 음.
이게 사제로 이렇게 해놓으신 거고, 그래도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잖아요. 계기판 안 보고 속도 여기서 딱 보이는 게 딱 좋네.
맞아요. 그러네요. <laughs>
그리고 전동 트렁크가 또 들어갔습니다.
전동 트렁크 좋죠.
우리 이제 조금 아담하신 여성분이 뭐 예를 들어서 트렁크를 짐 빼는데 여는 거는 이렇게 하면 자동 열리니까 좋아.
<laughs> 네.
닫을 때에는 우리 그 전동 트렁크 없는 차들은 까치발 이렇게 해갖고 닫아야 되잖아요.
아유, 맞아요. 맞아요.
키가 작은 여성분들은 그럴 필요 없어요.
어.
버튼만 누르면 되니까. 힘도 무거워. 이게 또 내리려면 여자분들은 또 힘이 또 저기 하니까 전동 트렁크가 있으면 남자분도 편하지만 여자분도 편하게 운용을 할 수가 있고.
음. 네.
충분히 모닝은 전동 트렁크 없죠. 그거 달 수는 있을 건데 사제로. 모닝도 이런 타입이잖아요. 해치백 타입이잖아요.
네.
분명 달 수는 있을 거야. 돈이 들어가서 그렇지.
아, 그래요?
한번 알아볼까요?
<laughs> 아니요.
모닝은 낮으니까 뭐 이렇게 까치발 할 필요는 없잖아.
전혀 그럴 필요 없어요.
그쵸. 그러면 안 달아도 됩니다. SUV가 뭐 편한 거지.
자, 그리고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다 좋은데 얘 운전석만 다 이거 단골 아닙니까?
네. 네.
여기 아까 그죠?
아, 운전석이 그랬구나.
타고 여기가 이제 조금 사용감이 좀 있어요.
음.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는 사실 애교로 봐줄만 하긴 하지만 제 눈에 띄었으니까 요거 시트 복원 당연히 들어갑니다.
예.
들어가서 시트 복원해서 드릴 거고, 그리고 내외관 상품화는 다 마무리가 됐고 하부 점검이 또 남아 있어요.
네. 음.
우리 고객님께서 또 관리를 잘 해주셨지만 또 저희가 또 보고 관리 어떤 그 관리가 아니고 이제 그 소모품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번 확인해서 이제 부족한 부분은 또 그 부분까지 다 정비를 완료해서 출고를 해 드릴 예정입니다.
네. 한 번 더 확인해야죠. 네.
그리고 요 파란 색깔로 요 숫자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죠.
네, 저게 뭐예요?
이게 볼트 게이지인데 배터리 전압 게이지라고 뭐 14.1, 14, 14, 14.5까지도 올라가고 13.9까지도 올라가고.
네. 아.
여기서 전기장치를 켜볼게요.
네.
자, 라이트 한번 켜볼게요. 일단 라이트 켜고, 자, 비상등 키, 아, 비상등은 뒤에 차 오니까 안 되겠다. 일단 라이트 켜고 핸들 열선 켜고, 그러면 숫자 변동이 있다.
음.
시트 열선도 켜볼게요.
네.
그러면 지금 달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막 저기 하진 않는데 요 숫자가 내려가. 이 전기장치 많이 쓰면 요걸 또 이렇게 식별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어, 그렇구나.
그게 이제 볼트 게이지라고 요걸 또 이제 애프터마켓 제품으로 자주 보는 그건 아니니까 저 밑에다 여기다가 시거잭 옆에다가 또 잘 부착을 해 놓으셨어요.
네. 음. 네네네.
아주 좋아요, 이런 거.
음.
이런 거는 뭐 기능성, 튜닝까지는 아니지만 어떤 뭐 기능성으로 이렇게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발구리도 깨끗하고 센터 fascia도 관리 잘 하셨어요.
네. 네. 깨끗하네요.
예, 타이어도 앞뒤 다 좋아.
<laughs> 괜찮았어요?
아주 좋아.
음.
타이어도 아주 좋고, 자, 이렇게 보면 차를 제가 보기 전에 우리 그 전화 대화로 인해 가지고 느꼈을 때, 아, 관리를 잘 하시는 분이구나 라고 느꼈지만, 차를 받아보고 한번 보고 타보는 순간 한번 더 느끼고, 마지막 하체가 얼마나 깨끗한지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네. 음. 맞아요. <laughs>
제가 하부 점검 영상이 시간이 될지 모르겠지만 웬만하면 맞춰 드릴 건데, 자, 하체도 엄청나게 깨끗합니다.
네.
하부 점검 영상까지도 뒤에 준비가 돼 있으니까 혹시나 만약에 정비 사정이 막 저기 하면 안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예.
이건 100%는 아니에요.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오늘 이제 그 집이 조금 리프트가 비어 있다라고 가정하에 하체는 제가 이미 다 봤잖아요.
네. 음.
엄청 깨끗해요.
음.
성능 점검 다 봤기 때문에 정비소 이제 그 리프트가 좀 비어 있어야, 그죠? 우리 또 촬영도 할 수 있겠는데, 아, 그죠?
그쵸. 촬영을 하죠. <laughs>
남의 차 하고 있는 차 뭐 빼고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실제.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충분히 내려드리고 정비소 가서 리프트 확인해보고 비어 있으면 하부 점검 보고 점검하는 과정까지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내일 차량이 아마 푸조 차량이 유력할 것 같아요.
음.
연비 좋은 소형 해치백 기대해 주셔도 좋고요.
네.
자, 내일 푸조 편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매일 6시에서 7시 사이에 검증된 중고차 상품을 보다 빨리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